자, 이번에 해볼 계정은 아스날 단일로 감성 5대 성능 5 해달라고 하셨는데 TP가 1조 9천억. 포맨은 어떻게 할까요? 424로 해달라고 하시는데 계주분. 야, 여러분 풀백에 좀 아껴야 되지 않을까? 베이린 같은 거 쓰고 이런 거 실진 오반가? 아니면 424면 그건 어때요 여러분? 반반으로 현역 반 아이콘 반은 어때? 아 근데 풀백을 진짜 이런 거 못 쓰기 힘든데. 애슐리 콜은 하나 갈까? 삼진으로 싸게 여러분. 애슐리 콜은 돈 주고 사고 오른쪽을 차라리 스켈리로 여러분 커버해서 쓰는 건 어때요? 베린도 아스널에 있긴 했는데 왜냐면은 싸게 안 가면은 센터백에 있는 살리바랑 이런 애들을 커버 칠 수 있는 게 없는데 너무 살리바도 야 너무 비싸다 살리바. 가브리에우 삼진에 살리바 가브리에우 갈까요? 근데 살리바 가면은 여러분 이거 가야 되거든? 근데 이것도 가격이 상당하긴 해. 근데 캠벨을 가면 이거 삼진 쓰면 되거든요. 우선 가브리에우 하나 삽시다 여러분. 필수니까 30에서 어차피 살리바 이런 거 쓰기 힘들면 현역반 그 레전드반으로 가서 그런 느낌으로 가는 건 어때요? 가자. 오케이. 현역반에 아이콘반 가보자. 자, 그러면은 왼쪽이 아이콘, 현역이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중원에 그러면 현역 쪽에는 라이스 아니면 외데 고르는데 사이사이 쓰기 위해서는 라이스가 조금 더 괜찮지 않을까? 왜 이렇게 비싸? 미친 거 아니야? 야, 잠만, 너무 비싼데? 뭐 이래? 얘들 가격 왜 이래요 이거? 야, 라이스 이거 써야겠다. 발롱 라이스에다가 프티 써야겠다. 이거 진짜 진심으로 비에라 쓰고 싶었거든요 여러분들. 야, 이거 쓰면은 야 공격수 아예 못 쓴다. 발롱 사진 걸고 오케이, 이렇게 가자. 자, 이거는 합의점이 없다. 여러분 합의 볼 수가 없어 이거는. 여러분 죄송해요. 이거는 고정이야. 더 이상 못 써. 너무 비싸. 왜냐면 지금 왼쪽에 피레스 써야 돼. 아, 벨피레스 졸라 비싸지. 와. 야, 이거 지금 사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 잠시만. 근데 사진 살 바에 삼진만 사서 돈 아끼자도 맞는 말이긴 해. 아니면 차라리 삼진만 살 거면 이거 삼진 사는 건 어때 여러분? 아, 이거 룰렛, 아 룰렛, 아 고민되네 이거. 현역의 오른쪽 보자. 현역 오른쪽에 싼 거 있으면 괜찮거든? 사카! 야, 사카 좀 싸지 않나? 사카 이런 거. 포크라크, 나이프라크. 어, 얘가 제일 괜찮긴 한데. 헉! 이거 육진 갈까? 아니면 이거 삼진. 아, 야 너무 비싸. 야, 발롱 써야겠다 이거는. 야, 발롱 가자. 발롱 사카 가고요. 오른쪽은. 야, 너무 어려워. 스트라이커 여러분, 스트라이커 아스널 이거 아씨. 앙리? 베르캄프 아니면? 아 근데 별앙리, 앙리냐 이거. 아 근데 아니면 뭐 반페르시 또 <laughs> 안돼. 반페르시 욕 졸라 먹어요. 안돼 안돼 여러분. 앙리 고민되는 게 이 앙리냐 이 앙리냐. 야 체감이 이게 넘사라고? 아 근데 얘가 체감 더 좋을 수밖에 없는 게 민첩성이 올라가서. 어? 야 두 개 됐어. 야 하늘 사자 이거 그러면. 지금 어차피 스트라이커도 하나 사야 되잖아요 여러분. 현역도 스트라이커 하나 사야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현역 스트라이커를 요케레스 쓸 수도 없잖아. 현역을 그럼 이걸 차라리 311에 사고 한쪽을 앙리를 128로 갈까요? 132로 갈까요? 근데 앙리 이거 살 거면 삼진 써야 돼. 이렇게 쓸 거면은 한 5조 팀 있어야 돼. 5조 팀이었으면 나 썼을 것 같아. 성능 좋은 걸로 가달라고? 육진 이거 사는 거 오바야 여러분? 앙리는 육진 사는 게 맞는 것 같은데 피레스가 너무 과한가요 여러분들? 현질을 조금 해주자 잠시만. 해골! 하베르츠 한 단계 내리자고요? 하베르츠 내리면 살 거 없어요 여러분. 내가 봤을 때는 2000 FV 그냥 이거 사는 게 나을 수도 있어. 팩깡하지 말고 야, 이거 사서 진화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진짜로. 132 10개면은 진화할 수 있는 거 <laughs> 개 많긴 해. 앙리는 육진 살게요 여러분. 이건 그냥 뭐라 하지 마세요 여러분. 현질한 거 있으니까. 오진 산다고 했으면 내가 직접 했을 거야. 근데 육진은 억가당해봤을 때 어떻게 될지 모를 것 같아서 저는 안 하겠습니다. 그 체흐를, 아 잠깐만요. 체흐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비싸? 라야 가야 되나? 아 야 잠시만요. 체흐 너무 비싼데? 체흐도 근데 키퍼라서 왼쪽에 있기 때문에 아이콘 써야 되는데? 야 진짜 빡세다 이거. 이거 제 계정이거든? 하베르츠 주고 이거 두 개를 까서 체흐를 살까 확실하게 여러분? 아, 하나만 하자. 하나만. 나이스. 각지 나왔고, 각지 나왔으면 개꿀이 이거. 반반으로 한번 우선 짜볼게요 여러분. 팀 들어가서 해보자. 여기 라이스 들어오고 오른쪽에 베이린 들어오면 되는데 여기 피레스 들어오고, 이 하베르츠 애들 진화할 수 있는 게 있나? 야 잠시만요. 오 이크리 나이스! 아하! 아 뭐야! 야 이 정도면 야 70번 없는데 씨. 얘들아 아 진짜 에바야 왜 그래? 아 진짜 적당히 해 얘들아. 왜 그래 진짜. 벤 화이트 못 사냐고? 화이트가 너무 비싸. 예? FV 진화는 여러분 천천히 한다 그러고 그러면 아 진화 천천히 한다 생각하고 이거 가자 그냥. 되겠다. 야, 비싼 거 나와. 야? 우와! 1000억짜리 나왔다! 미쳤다! 아 나이스. 이거 가면은 화이트 갈 수 있다. 피레스 오진? 어 가능한데? 아 피레스 오진 갈까? 맞다. 아 잠만. 야 이런, 야 잠시만. 야 나 잘못 생각했다 여러분. 잠깐만. 야 잠시만. 야 베나이트 어떡하냐 이거. 잠시만. 베나이트 살라고 했던 거 잠시만 모르고 써버렸어. 돈 모아서 그럼 나중에 베나이트 가자. 개주번 이거 돈 모아서 베나이트를 나중에 가고 베이린 싸게 한번 쓰고 계시죠? 오진 어때요? 죄송해요. 제 계산 실수입니다. 베이린 오진 100억짜리 2조 팀에 100억짜리 풀백 쓰는 건 리얼 심 레전드긴 하다. 그래도 한번 육진 눌러봐야지. 오케이 하나 처리. 내가 처리했다고? 야호! 왼쪽이 아이콘, 오른쪽이 현역인데 체흐는 골키퍼 자리인데 왼쪽에 있으니까 아이콘으로 우선 넣어봤습니다. 베르캄프 이런 거 좀 없는 게 조금 아쉬울 수 있지만 욕할 거면은 여러분 제발 가격을 쳐보고 욕을 해주세요. 맨날 이거 댓글에 비에이라 왜 안 씀? 비에이라 안 쓴 거 존나 못 짜네 이런 애들이 있어. 그래서 댓글에 비에이라 가격 좀 보고 오세요 이러잖아? 그럼 안 봐 또. 야 그런 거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쳐봐봐. 졸라 비싸. 비에이라 싼 거지. 125짜리 쓸 수 없잖아. 비에이라 지금 개인 130짜리 쓸 거면 6천억 7천억 써야 돼요 여러분. 꾸역꾸역 어떻게 맞춰봤으니까 여러분들 조금 이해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이런 거 바로 오진 만들어버리면 되니까. 이머띠? 어 뭐야?
마티. 뭐야? 아, 뭐야? 아, 왜 이래? 아, 진짜 에바잖아. 아, 선도 개넘네 진짜로. 야, 야! 뭐하지? 아, 야, 아, 뭐야? 아, 진짜 구라치지 마. 야, 잠시만, 뭐야 이거? 나도 등록해야지. 빡세네요. 뭐야? 왜 이래 진짜? 아니, 이게 말이 돼요, 여러분? 아, 이거 아니지 않냐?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 편집된 걸 보고 계시겠지만 연속적으로 일어난 상황입니다. 단 한 번도 지금 붙질 않았어. 이게 맞아? 이게? 에바잖아. 뭐 이거 싼 거니까 괜찮긴 한데. 나이스. 오진 끝. 아, 근데 라이스 정도는 솔직히 육진 쓰고 싶긴 하다. 한 번만 해볼까? 이건 어때? 한 번만 해볼까? 네, 좋아요. 오케이. 슛. 이집은 말했죠. 나이스! 개꿀! 우리 예림짱은 안 개꿀! 체흐가 있잖아. 잠시만. 야, 체흐. 이집은 체흐는 천천히 하세요. 귀찮은 건 넘겨버리기. 1조 9천억으로 한 건데 2조 6천억까지 펌핑 됐잖아, 여러분. 아주 좋았다.